코인 선물 전문 거래소 투세븐빗 가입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100테더를 즉시 받으실 수 있는데요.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 사용하실 아이디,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Referral code에 1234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하고 체크를 눌러주세요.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2개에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
자, 비트코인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100만 불짜리 질문이죠. 지금이 투자하기 적절한 시기일까요? 샀거나 팔거나 아니면 그냥 가지고 있어야 할까요? 먼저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인정해야 합니다. 단기간에 큰 가격 변동을 보이는 아주 롤러코스터 같은 투자죠. 하지만 그게 또 비트코인의 매력 아니겠어요? 고위험 고수익이라는 말이 있듯이 큰 수익을 볼 수도 있지만 큰 손실을 볼 수도 있다는 것을 항상 명심하세요. 마치 떡상과 떡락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죠. 자, 이제 데이터를 살펴볼까요? 최근 비트코인 가격은 많은 변동을 보였습니다. 지난 6개월 동안 비트코인은 놀라운 고점과 우려스러운 저점을 모두 경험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변동성에 여러 요인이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거시, 경제 동향, 규제 관련 뉴스, 심지어 소셜미디어에 과장된 광고까지도 가격을 급등시키거나 폭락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문가들은 뭐라고 말할까요? 많은 분석가들은 현재 비트코인이 횡보 국면에 있다고 합니다. 즉, 최근 변동 이후 시장이 안정화되고 있으며 가격이 다음 큰 움직임을 준비하고 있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역사적으로 이러한 횡보 국면 이후에는 큰 상승 추세가 나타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시장 타이밍을 맞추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경험이 많은 투자자들조차 매수 또는 매도하기에 정확히 적절한 순간을 예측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렇다면 현명한 접근 방식은 무엇일까요? 한 가지 방법은 분할 매수입니다. 김장 김치처럼 조금씩 나눠서 사는 거죠. 이 전략은 가격에 관계없이 정기적으로 일정 금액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변동성의 영향을 완화하고 잘못된 시기에 큰 금액을 투자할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격이 낮을 때는 더 많은 비트코인을 사고 가격이 높을 때는 더 적게 사게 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점은 투자를 다각화하는 것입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이 있죠. 비트코인이 암호화폐의 대표 주자이긴 하지만 고려해 볼 만한 다른 디지털 자산과 전통적인 투자 수단도 있습니다. 분산 투자는 포트폴리오의 위험과 수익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잠재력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 즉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가치 저장 수단으로 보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의 채택이 증가하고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비트코인이 장기적으로 상당한 가치를 지닐 것이라는 믿음이 강합니다. 하지만 정보를 계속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새로운 개발과 규제가 끊임없이 등장하면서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와 전문가 분석을 따라가면 더 많은 정보를 바탕으로 의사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에 투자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답은 없습니다. 자신의 재정 상황, 위험 감수 수준 및 투자 목표를 고려하세요. 분할 매수 및 분산 투자와 같은 전략을 사용하여 위험을 관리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끊임없이 배우고 정보를 얻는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투자 정보를 얻으려면 좋아요, 댓글, 구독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성투하세요.